아이고, <laughs> 괜찮아?
아야, 때문이야.
<laughs> 주원아, 카보 베개 갖고 싶어?
응, 응, 갖고 싶어요.
아빠가 사줄까요?
네.
그러면 아빠 카보 베개 사주세요 하고 뽀뽀해줘야지.
아빠 카페 주세요.
<laughs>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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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힘이 넘치는군. 이거 아빠가 뭐 그리는지 맞춰봐.
응, 그래서 감고 있을게. 응, 그게 또,
짠.
똥.
주원이 똥.
냄새, 냄새.
자,
우와, 진짜 크다.
그만 먹어.
친구들아, 맛있게 먹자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.
첫 번째 이별을 만났다. 우리 중에 누군가. 아니, 오늘 아빠 돼지돼.
주원아, 삼겹살이 좋아, 양념고기가 좋아?
삼겹.
근데 지금은 양념고기 먹을 거지?
아니, 삼겹.
오케이. 찰지지가 않아서, 끈적끈적하지가 않아서 그래. 아. 잘 먹네. 자, 김치도 한번 먹고. 주원아, 너 맘마가 안 먹고 자꾸 이렇게 장난치면 식혜 아빠가 혼자 다 먹어버린다?
응? 응. 그럼 아빠 돼지돼.
엄청 차가울걸 지금 이거? 막 녹인 거라서?
근데 이 밥알이 왜 떠있어?
식혜라서 밥알이 있지. 잘 자. 아빠 잘 자요 해야지.
아빠 잘 자요. 그리고 사랑해요. 그리고 똥개.
똥개는 뭐야, 이 녀석이. 이 녀석이. 야이.